제이알, 제이알.
진짜 먹어보고.
아, 우리 밥 먹고 가기로 하지 않았어?
아?
밥 먹고 가, 어, 텐동 판다. 텐동 먹고 갈까?
오, 이?
뭐요, 먹고 갈까? 어.
가자.
텐동. 맛있는 텐동. 텐동.
오, 멋지다.
어, 계란 이거 반숙 계란이라 하는데.
벌써?
네. 음. 오. 오. 아, 근데 진짜 어떻게 이렇게 튀기지? 대단하다.
계란은 시간 있다. 튀기는 시간만 조절하면
다 먹고 올게요. 교토. 씨발 도쿄 아니지? <laughs> 교토.
도쿄 가는 거야?
<laughs> 그 도쿄를 갔다 오백 엔 갈 수도 없지.
도쿄까지 얼마나 걸려? 한 오백 킬로미터 되나?
아, 그쯤 되지. 사백팔십 킬로미터인가? 오백 킬로미터인가? 그쯤 될 거야. 아, 시계 없으니까 좀 허전하네.
무거워서 뗐나?
아니, 그냥 까먹었다. 제이알 놀이발. 일단 그럼 교토에서는 두부?
응?
교토에서는 두부 먹으면 되나, 두부?
그 고베에서 스테이크를 했나?
어, 고벤 스테이크고 푸딩하고.
오케이, 그러면은
아, 근데 교토 두부집이 괜찮은 데가 있나 모르겠다.
가뭄이 짜고 남자마다
야, 두부, 야, 두부 음식을 갖다 누가 체인점 돌리냐. <laughs>
두부집 연애를 만날 수 있을지도.
아니, 아이.
명작을 만들고 도, 돌아가신 거지. 사람이 너무 많다. 뭐든 내가 일부러 주중을 가서 좋은 것 중 하나가 사람이 적을 거라 생각을 해서 온 건데
야, 교토는 그냥 많아. 여기는
이래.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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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린 긴데. 그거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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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촬영해
감사합니다. 저희는 프리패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걸어다니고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을 찾기 위해서.
들어간 지가 너무 너무 두껍게
아, 만약 저희 뒤로 오십구 번이 지나간다면
박기영을 죽이기 준비해.
제, 제 인생의 또 다른 기회는 사라진 거겠죠.
뭐라고요?
그 운세의 반길이
<laughs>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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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반흉이 이거였구만. <laughs> 어? 반길은 하나 썼고 이제 반흉 남았는데 반흉은 여기서 나올 것 같습니다.
아, 길 대출이야. <laughs>
아, 마음이 아픕니다. 제발 안 지나기길 빕니다.
영향이 없어서 그렇네. 아이고 나이마 파세이.
하이 하이 하이. 아,
상원씨 게임과 너무 똑같다고요? 그게 무슨 소리죠?
네?
이런 게임 덕후 같으니 이치란 라면을 먹으러 갑시다.
사실 용과 같이란 게임은 한 번도 해보지 못했습니다.
<laughs>
그저 유튜브에서 관람, 관, 옆에서 피씨방 뒤에서 쳐다보듯이 보기만 했을 뿐.
아, 이거 라면 먹고 옆에 돈키호테 가갖고 한번 둘러보면 되겠다.
도쿄도 사람 많다고 하지만 뭐
와, 줄 저렇게 서 있는데?
뭐든지 네.
저 이상원 씨 이치란라멘으로 왔습니다. 무려 기나긴 줄을 기다려, 리을자 줄을 기다려서 왔어요. 어떨까?
맞습니까? 라면 마실 겁니다.
아, 인정.
근데 당신은 이분의 일 매움을 했는데 과연 그게 좋은 선택일지.
아, 나 매운 거 진짜 못 먹는데? 기다려봐요. 어떻게 라면은 잘 드셨습니까?
잘 먹었습니다.
안 비쌉니까?
비쌉니다.
아, 뭐야, 나는 천육백 엔 쓰고 니는 거의 천사백 엔인데 그냥 뭐 가격값 한다고 보기에는 좀 비싸긴 하다. 근데 진짜로.
조금 약간 브랜드 값이 한 삼백 엔 더 들어갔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아니, 금룡라면이 내가 알기로 금룡라면 가장 기본 라면 시키면 오백 엔인가 그렇거든?
아, 싼만 싼 이유가 있네.
거기에, 거기에 차슈를 추가를 하면은 구백 엔인가 그래.
음.
차슈 곱백인가?
아,
그렇게 하면은 내가 한데 다음에 나, 뭐 내일이나 아침에 시간 있으면 그거 안 먹어봐도 되고. 돈키호테 안 가봐도 됨?